두 시간도 줄 서서 먹는 게 안 아까운 곳이죠. 대구 북구 대현남로 이 길 육십 칠성시장 인근에 위치한 수봉반점입니다. 영업시간은 오전 열 시 오십오 분부터 오후 세 시, 매주 목요일, 일요일은 휴무입니다. 대구 오 대 짬뽕, 대구 삼 대 중화비빔밥 맛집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곳인데 맛이 많이 변한 다른 곳들과 비교하면 웨이팅이 참 긴 곳이긴 해도 이곳이 더 괜찮게 느껴집니다. 전 메뉴 구천 원이고 시그니처인 짬뽕, 중화비빔밥, 거기에 볶음밥까지 주문해봅니다. 이날 볶음밥은 처음 먹어보긴 했는데 와, 이 집 볶음밥 진짜 맛있네요. 고슬고슬 잘 볶아진 볶음밥이고 짬뽕도 국물 굉장히 묵직하면서 얼큰한 게 역시 명불허전입니다. 볶음밥엔 고기도 야채도 많이 들어있고 양도 상당히 많습니다. 짬뽕도 역시나 맛집답게 오징어도 질기지 않고 재료 관리가 잘 되어 먹기 더 좋습니다. 맛집은 단무지도 맛있다죠. 이곳도 더 맛있게 느껴지네요. 대구를 대표하는 중화비빔밥 맛집인 이곳의 시그니처 중화비빔밥입니다. 해산물, 고기, 채소류 다양하게 들어있고 매콤하게 입맛 당기는 자극적인 맛이고 매콤하고 이 강렬한 맛에 계란 노른자 톡 터트려 먹으면 참 잘 어울립니다. 이걸 먹어보면 혀가 자극이 돼서 그 다음 짬뽕 드실 때 식초를 좀 넣고 먹으면 또 개운해집니다. 사장님께서 그냥 먹을 땐 네 방울, 해장할 땐 여섯 방울 넣고 드신다고 하네요. 수봉 반점입니다.